최근에 아주 핫한 사건이 있죠. 메이플스토리 사건. 스피디하게 한번 살펴보시죠. 스타트! 요즘 나오는 모든 게임에는 돈 쓰는 이유가 거의 정해져 있죠. 확률형 아이템 가챠 시스템입니다. 일정 스펙을 달성하고 나서는 조그만 스탯들을 하나하나 다 맞추고 좋은 아이템을 뽑아야 진행이 되고 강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내가 원한다고 바로 나오는 게 아니란 말이야. 확률형이라고, 확률형. 무작위 랜덤. 근데 이게 게임 회사가 정한 확률에 따라서 무작위, 즉 랜덤으로 아이템이 나오는 거란 말이야. 특히 하이 랭커 고스펙 유저들은 이거 하나에 목숨을 건다 이 말이지. 그런데 이게 무작위나 랜덤이 아니라 고정된 확률이라면? 그게 이번 사건의 핵심이란 말이지. 먼저 메이플 스토리에 이런 공지가 올라왔어. 2021년 2월 18일 테스트 서버에 공지가 하나 올라와. 여기서 볼 것 하나만 보면 돼. 딴 거 볼 필요 없어. 개선 및 오류 수정 아이템. 아이템에 부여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추가 옵션이 동일한 확률로 부여되도록 수정합니다. 동일한 확률?
What? What the fuck?
이 뭔 소리야? 그럼 이전까지는 동일하지 않았다는 건가? 맞지? 이게 예전부터 원래 의혹이 있었어. 그래서 유저들이 긴가민가 하면서 루머로 떠돌았던 소리였거든. 근데 이번에 공지가 올라오면서 이 루머들이 팩트가 된 거야. 이걸 확인한 유저들은 진짜 개빡이 치지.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그리고 나서 다음날 2021년 2월 19일 심려를 끼쳐드린 점 사과드립니다 하고 공지사항이 올라왔어. 추가 옵션의 허들을 낮추는 것을 검토하는 과정에서 옵션의 종류와 등급 모두에 가중치를 두는 방식이 과도하게 복잡하다고 판단. 에? 가중치?
이 뭔 개소리야!
그러니까 결국 옵션이 정해지는 게 모두 동일한 확률이 아니라 어느 특정 조건 하에 정해진 확률이 있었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 소리를 들은 유저들은 당연히 화가 나지. 그 당시 유저들의 반응이 엄청났어.
어이가 없네. 개.
처음에는 게시판에 눕는 이모티콘으로 시위를 했거든. 근데 이게 메이플 쪽에서 반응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갑자기 영원 챌린지라고 과금을 전혀 하지 않겠다는 의사 표현을 하는 사람들이 나타나고 그걸 지지하고 동참하는 사람들도 막 늘어났지. 또 너무 열받은 나머지 유저들이 돈을 모아서 넥슨 본사로 시위 트럭을 보내기도 했어.
와씨, 얼마나 열받았으면 단합력 개쩐다 진짜. 그리고 2021년 02월 24일 이제 메이플에서 보상안 관련해서 공지를 발표했거든. 근데 이거 제목이 추가 옵션 어빌리티 오류 보상 안내 라고 올라왔단 말이야. 오류? 오류? 이게 오류야? 어쨌든 오류 보상 안내인가? 이렇게 올라왔는데 이게 보상이 존나 짠 거야 진짜로. 심지어 오류래.
말이 되는 소리를 해!
또 어빌리티 관련 보상도 올라왔는데 갑자기 이게 무슨 소리지? 하는데 이게 무슨 일이냐면 이전에 사건 발생 기간 동안 유저들이 찾아낸 문제가 하나 더 있었는데 그게 어빌리티 시스템이야. 이게 진짜 좆같은 게 뭐냐면 특정한 옵션을 정한 상태에서 나머지 옵션을 가차할 때 특정 옵션이 높은 확률로 자주 나오게 되는 거야. 이게 뭔 소리냐? 무작위 랜덤이 아니라 마치 요리 레시피 마냥 일종의 공식이 정해져 있었다는 거야. 요약하자면 하나, 랜덤이 아닌 공식이었다는 거. 둘, 그 공식을 유저들에게 말을 하지 않고 숨겼다는 것. 셋, 이 사건을 유저들이 찾아내니까 오류라고 픽스를 함.
이게 무슨 소리야?
메이플 능지 수준 진짜 리얼 실화냐? 그니까 제대로 되지 못한 해결 방안에 기존의 착한 유저들은 진짜 열이 받는 거야. 결국 이를 본 여러 메이플 유저들이 바로 탈메를 시작했지. 근데 이게 다 확률표를 공개했으면 일어나지 않았을 텐데 유저 기만에 농락한 거란 말이야 그냥. 이게 게임 개정안에서 확률형 아이템에 관해서 확률을 공개하자는 부분이 있어. 물론 K게임즈 게임산업협회에서 이거를 막으려고 하는 중이란 말이야. 이전에 게임 업계에서 마비노기, 메이플 등등의 게임들에게서 비슷한 사례들이 일어나고 의혹이 많아지고 있단 말이야. 이런 일이 다시 일어나지 않고 깨끗한 게임 문화를 만들기 위해서 확률표를 공개하자는 개정안이 통과되면 진짜 좋겠지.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